9월 4일 한전산업 주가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원전 이슈가 좀 나왔는데 이 부분 한번 정리해드리고요. 큰 손들은 과연 얼마나 매수가 들어왔는지, 그리고 아직 보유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한전산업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원전주죠. 자, 요 뉴스가 9월 4일 날 바로 오늘 아침에 이 체코가 미국 프랑스 이의 신청에 한수원 원전 수주 관련해서 검토 착수한다. 이거는 이제 원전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은 이슈죠. 미국하고 프랑스에서 지금 딴지를 걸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체코 정부는 이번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수원을 선정했지만 입찰 경쟁에서 탈락한 웨스팅하우스, 그 다음에 프랑스 전력공사 같은 경우에 항의를 하면서 진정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부분들 우리나라와 이제 코리아 팀 이제 하고 체코 정부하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 제기로 계획이 좀 차질에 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나와줬고요. 자, 이런 뉴스가 뜨고 그리고 바로 이제 한국하고 두코바니 원전 사업에 대해서 최종 계약에 대해서 체결 확신을 한다. 그러니까 안보 보좌관이 직접 이제 얘기를 하면서 실제 양국의 어떤 긍정적인 부분, 실무적으로 좀 진행이 됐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러한 부분은 미국 원전 기업 웨스팅하우스가 우리 기업의 두코바니 원전 사업에 대해서 항의하는 것 때문에, 자, 이러한 가운데서 상당히 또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주면서 급등이 나와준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이 이 신청한 부분에 있어서 이게 무마가 되느냐, 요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만약에 나올 가능성이 높냐라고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체코 원전의 100% 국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미국 설비에 대한 이제 쓰는 방안, 그러니까 지금 웨스팅하우스가 너무 지금 이렇게 갈등이 이제 심하니까 웨스팅하우스로부터 이 원전 설비를 좀 공급받는 거, 이게 2009년에도 아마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내려보니까 딱 2009년에 있었죠. 2009년에도 바라카 UAE의 원전 수주를 우리나라가 했었는데, 그때도 웨스팅하우스가 딴지를 걸었을 때 이 지적 재산권에 대해서 야, 이거 우리 건데 니네들이 이거 좀 침범했다 라고 얘기하면서 자꾸 딴지를 걸면서 좀 이제 해방을 넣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그때 당시에 웨스팅하우스, 야, 알겠다. 그러면은 너네 원재료에 대해서, 원자재에 대해서 좀 쓰겠다라는 부분으로 구매를 하는 조건으로 일단은 항의를 무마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또 나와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의하고 본격적으로 진행한다. 정부에는 이런 확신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상승이 나와줬고, 그럼 앞으로 나올 뉴스가 항의 이거 무마하겠다, 웨스팅하우스에서 요거 나오면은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재료 전까지는 일단 주가가 여러분들 내일 정도에도 주가가 조정이 또 나와줄 수도 있고 상승이 막바로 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차트 흐름을 좀 보면은 차트의 모든 심리가 드러난다고 하죠. 일단 오늘 많은 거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는데 일단은 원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최종적인 부분에 가까워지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끝났다라고 보긴 힘들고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지금 최근에 상승 추세, 요 검정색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센 저항이 14,000 여기 300원이죠. 14,300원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거래량도 들어왔겠다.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장중에 23%까지 갔지만 이 윗골이 나왔던 부분은 여기 보시면 노란색 매물대가 많죠. 물린 사람들이 이 라인에 진짜 많이 걸쳐 있다는. 그럼 여기에서 실제로 매도세가 아무래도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좀 밀려준 것이지 여기에 완전히 가라앉은 이런 캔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집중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부분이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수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되는데, 자, 그 전에 우리 여러분들 힘들게 설명드리고 있는 만큼, 열심히 설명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종목을 이제 현황을 보시면은 기관들이 많이 산 것도 아니고 외국인들은 오히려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샀다? 개인들이 샀는데 이 개인들이 어떤 개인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이 종목은 원래부터가 이 앞전에 이렇게 상승할 때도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막 들어오면서 상승한 게 아니란 말이죠. 뭐 앞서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은 7월 달입니다. 7월 뭐 정확하게 보시면은 7월 초죠. 7월 18일 뭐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외국인 기관들의 물량들이 들쑥날쑥했지 이게 꾸준히 막 이렇게 막 일관적으로 매수가 계속 들어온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들쑥날쑥했고 수급이 들쑥날쑥했고, 사실상 오늘 기관 외국인들이 없는 것도 사실상 이 종목이 원래부터 개인 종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체결 금액대를 보더라도 1억 이하, 5억 이하, 5억 초과하는 이 비중이 얼마나 큽니까? 지금 많이 이렇게 들어오고 순권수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고액들, 특히나 큰 손들은 오히려 매수를 이제 했다라는 거죠. 오늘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 채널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다이아몬드를 제가 항상 이제 지표로 말씀드리는데, 이 초록색 다이아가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이 세력의 매집 신호가 뭐냐면은 바로 이 유통 비율이 68%예요. 대주주제하고 68%인데 증권사가 총 89개고 이 89개의 순매수 수량들을 다 투입을 했을 때 상당히 과반수, 가중치를 넘어섰다.
이렇게 되면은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뜬다는 거죠. 순매수에 대한 수량을 토대로 이제 이렇게 가시적으로 초록색이 뜬다. 그럼 이렇게 매집 신호가 뜨면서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채널에서 오늘 이제 1시 17분경에 제가 13,550원에 신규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자, 보시면 초록색 떴는데 중요한 것은 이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을 자세히 보시면은 분봉상에 언제 떴다? 바로 초록색이 요때 한번 떴어요. 그러니까 매집 신호 여기서 보시면은 9시에 이런 뉴스가 분명히 내부자들 통해서 이제 갔을 거라는 거죠. 야, 오늘 대통령이 나와서 이제 체코 이제 담당자와 이제 사진 한 컷 찍고 좋은 얘기 나온다. 요거 이제 들었던 사람들이 이제 큰 손들이 샀겠죠. 그러고 이제 시간 지나니까 빠지는 거 시장 빠져서 빠지는 척 하더니만 이렇게 이제 초록색 다이아 뜨면서 매집이 확실하게 들어오면서 급등이 바로 나와줬다. 소식이 뜨면서. 그러니까 요때 제가 이제 여러분들 아침에 좀 발견하고 그리고 요때 정확하게 확인 사살하고 이제 문자를 이렇게 정확하게 보내드렸다는 거죠. 그럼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여기서 사인 드리고 수익 낼 수 있었는데, 그럼 반대로 여러분들이 초록색 떴던 시점 있죠? 요 라인이 다시 깨지면 안 되겠죠. 요 라인만 안 깨지면 괜찮습니다. 그럼 요 라인을 체크해 보시면은 실제 이 저가가 얼마냐면은 13,200원, 13,200원. 13,200원이 만약에 내일 안 깨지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주가가 내일은 잠깐 조정으로 15,000원 정도는 조정이 나와줄 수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흔들기도 하고 오늘 뭐 2시부터 시작해서 주가 올렸다가 밀렸다가 여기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로 흔들기 나왔던 것처럼 내일도 한번 흔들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보내드리는 초록색 다이아 요 신호만 좀 잘 맞춰서 여러분들 매수하면 되고, 요 신호 안 깨지면은 매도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추가 매수를 분명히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주가 빠졌다가 이 재료가 제가 있다고 했죠. 재료가 만약에 저기서 웨스팅하우스에서 이제 나는 항의를 무마하겠다, 요 내용이 나오면 주가 급등 나옵니다. 그때까지는 세력들이 이러한 부분들 가지고 매집 신호도 나오고 할 거라는 거죠. 매집 신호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늘 문자도 보내드렸는데 당연히 이제 타점도 공유해 드려야 되겠죠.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수 신호 추가 매수 이번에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거 신호가 깨진다 그럼 매도 신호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다 해주시고, 그리고 어렵지 않게 휴대폰 들고 010-9904-0779 입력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깔끔하게 많이는 어렵고 300건은 선착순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다른 분들한테 순번 뺏기지 마시고 지금 생각나셨을 때 휴대폰 열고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제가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정확하게 이 문자 신호를 드릴 겁니다.
요때 사면은 수익 나는데 한전산업도 그렇지만 다른 종목도 보시면 여기 하단에 보시죠. 여기 초록색 다이아 때 제가 매입 단가 찔러 드렸는데 대부분 엄청난 수익이 나는데 보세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초록색 다이아 뜨니까 어때요? 상승 나왔죠. 주가가 밀리더라도 한전산업도 이렇게 주가 밀리더라도 이렇게 초록색이 뜰 때 사면은 수익 나. 밀리더라도 뜰 때 사면 수익 난다. 자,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 초록색 다이아 뜨고 상승 나와주고, 에스티팜 초록색 다이아 뜨고 상승 나와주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초록색 다이아 뜨고 상승. 그러니까 말을 해도 다 보면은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사면은 뭐합니까? 수익 난다는 거죠. 그럼 다른 종목들도 우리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같이 만약에 받아보고 싶다, 정기적으로, 종기적으로 이 초록색 뜰 때 매수 신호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YC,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자, 그 다음에 APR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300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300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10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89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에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2월 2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2월 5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28,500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28,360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2월 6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15분경에 여러분들한테 28,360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5만원 정도 가능. 그래서 5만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1월 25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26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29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19,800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27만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27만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4월 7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4월 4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14분 41초에 2차 목표가 21,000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21,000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